주의 백성들을 모으게 하시고 주를 예배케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또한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보면 베드로가 고백을 하는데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은 쉽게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을 베드로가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놀라운 것이죠. 베드로가 이 8절에 보니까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 예수님 무릎 아래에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런 고백을 일반적으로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보셨나요? 못 보셨을 거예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주여라고 부릅니다. 나이도 같은 비슷한 나이였을 건데 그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가 어부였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아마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는 그래도 소문이 나 있었을 것 같아요. 선주로서 고기 잡는 전문가다. 나름대로는 갈릴리 호수를 누구보다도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아는 터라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래도 예수님을 존중했던, 존경했던 그런 사람인데 순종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배 한 척에는 담을 길이 없단 말이에요. 또 동료 배를 청해서 와서 두 배에 담았는데 배가 침몰할 지경이란 말이에요. 이것은 기적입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 그 기적 앞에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죠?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기적을 보면서 베드로가 아, 이분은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 이상의 어떤 존재. 사람 이상인 뭐가 있을까요? 신적인 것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이 일이 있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서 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중한 열병을 앓고 있어요. 그 중한 열병, 이것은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러한 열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구했어요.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간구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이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 고기를 잡았는데 배 두 척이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다라는 거죠. 사람이 회개한다는 거, 회개하라, 회개하라. 쉽게 회개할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정말 회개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와 같은 일이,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욥기서 42장 5절과 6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뿐만 아니라 욥의 세 친구들도 나름대로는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논쟁을 벌였습니다. 욥도 지지 않으려고 그랬죠.
자기가 나름대로 섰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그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회개하는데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한다. 이것은 철저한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 5절에도 보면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말하되 화로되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누구든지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예수님의 위대하심 앞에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사야가 그러했고 욥이 그러했고 베드로가 그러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기를, 참 자아를 발견한다는 것. 예수님 앞에서 자기를 발견한 사람은 누구든지 내가 죄인이다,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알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성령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은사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기 전에 사람들은 뭐 합니까? 회개합니다. 그 회개는 누가 시키는 거예요? 성령님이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내가 죄인인 것을 회개합니다. 알고 회개하죠. 우리 그릇으로 말하면 그릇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죠. 그릇이 깨끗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우리가 겸손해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시고 용서받게 하시는데, 성령에 의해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거기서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정말 회개했는데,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회개했는데 그렇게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회개해 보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정말 눈물 콧물로 회개하고 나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저도 신학교 다닐 때에 한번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집회에 참여했다가 회개하게 되는데, 제가 기도해도 그런 회개는 해본 적이 없어요. 정말 진심으로 회개하고 나니까 세상이 그렇게 달라질 수가 없어요. 정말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길을 걸어가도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때 경험에 의해서라고 생각하는데, 길을 걷는데도 내가 잘못 밟아서 개미라도 밟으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었어요. 하나님이 풀 한 포기 곤충 하나 만드신 것이 얼마나 신비롭고 놀라운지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때로는 길을 밤에도 길을 걸으면서 기도했던 그런 일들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면 교만이 사라집니다. 자기만 우월하다라고 하는 우월의식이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아멘이십니까? 죄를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가 죄인이다 그러면 내가 무슨 죄인이냐 라고 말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죄를 그렇게 많이 졌는데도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 오면 사람들이 다 한 번쯤은, 최소한 한 번쯤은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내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 죄를 내가 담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담당케 해주셨습니다. 내 죄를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고마워서 감사하는 곳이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3절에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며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죄인들이 이같이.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죄인은 죄인이지만 용서받은 죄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도 두렵지 않은 것은 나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셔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죄로부터 자유함, 구속으로부터의 자유함, 심판으로부터의 자유함, 둘째 사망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한 사람이다. 그래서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회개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깨닫기를 원하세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시고 그 죄를 주님께서 담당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한다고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는 과정이 아니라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죄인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이르리라 라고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기 위한 것이라 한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늘 죄를 깨달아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죄를 뉘우쳐야 된단 말이죠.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도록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화되는 과정에서 좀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죄를 깨닫고 회개해야 된다. 죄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7절 18절에 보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하나님은 우리가 영생에 이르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함을 받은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죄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죄를 회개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회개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거듭날 뿐만 아니라 거듭난 사람으로서 새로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데 있어서 첫째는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구원함에 이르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성령의 역사하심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정말 베드로가 예수님의 임재 앞에 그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이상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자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성령의 역사 속에서 죄를 깨닫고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어서 회개함으로 더욱더 성숙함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실 때 성령님 역사하셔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성숙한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